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한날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한 삶의 목적이 있어서 허락하신 한날이오니 주의 뜻을 따라 또 주의 말씀을 따라 주의 인도를 따라 복된 한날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자 주의 말씀 묵상하오니 성령을 부으시사 깨닫게 하시고 깨달은 말씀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오리지널 노멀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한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10월 4일 월요일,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4장 16절에서 17절, 5장 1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4장 16절에서 17절, 5장 11절에서 16절 차례대로 봉독하겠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예루살렘에서 의뢰하는 양식을 끊으리니 백성이 경급 중에 떡을 달아 먹고 민답 중에 물을 데어 마시다가 떡과 물이 결핍하여 피차에 민답하여 하며 그 죄악 중에서 쇠폐하리라. 5장 11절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일로 내 성소를 더럽혔은즉 나도 너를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미약하게 하리니 너희 가운데서 3분의 1은 온역으로 죽으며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요 3분의 1은 너희 사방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며 3분의 1은 내가 사방에 흩어버리고 또 그 뒤를 따라가며 칼을 빼리라. 이와 같이 내 노가 다한즉 그들에게 향한 분이 풀려서 내 마음이 시원하리라. 내 분이 그들에게 다한즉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또 너로 황무케 하고 너를 둘러있는 이방인 중에서 모든 지나가는 자의 목전에 능욕거리가 되게 하리니 내 노와 분과 중한 책망으로 네게 벌을 내린즉 너를 둘러있는 이방인에게 내가 수욕과 조롱을 당하고 경계와 괴이한 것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멸망케 하는 기근의 독한 화살을 너희에게 보내되 기근을 더하여 너희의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것이라. 아멘. 오늘 에스겔서의 말씀은 이 시대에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이 시대에 왜 기근과 염병, 전염병으로, 팬데믹으로 환난 가운데 죽어가는지, 오늘 본문 12절 말씀 보면 기근과 전염병으로 3분의 1이 죽고, 또 전쟁의 칼날로 3분의 1이 죽고, 또 3분의 1은 온 사방에 흩어져서 포로로 끌려가고 나라를 빼앗긴 채 떠나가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비극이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재앙과 이러한 전염병 속에서 이것이 왜 이렇게 일어난 일인지, 또 이것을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지를 오늘 본문은 잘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그 문제와 그 극복하는 귀한 솔루션을 얻는 그런 귀한 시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두 가지 단어가 문장이 제 마음에 크게 와서 닿았는데요. 첫 번째 단어는 의뢰라는 단어입니다. 의뢰. 오늘 본문 말씀 4장 16절과 5장 16절에 연이어서 의뢰라는 그 단어와 표현이 나옵니다. 다 함께 4장 16절, 5장 16절을 봉독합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예루살렘에서 의뢰하는 양식을 끊으리니 백성이 근심 중에 떡을 달아먹고 두려워 떨며 물을 데워 마시다가, 16절에 내가 멸망하는 기근에 독한 화살을 너희에게 보내되 기근을 더하여 너희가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것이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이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있어서 필요한 의뢰하는 양식을 끊어버리겠다. 그래서 기근과 온역과 환난 가운데 이스라엘이 멸망당하는 그러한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의뢰라는 단어가 와닿았다는 것은 과연 우리는 무엇을 의뢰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진정 의뢰하는 우리가 양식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혹시 우리는 이 자본주의 시대에 살다 보니까 이 의뢰하는 양식을 먹고 마시는 것, 또한 내가 소유하는 것, 막 그러한 것에 집착할 때가 많이 있지 않는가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이미 이야기하셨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니 염려하지 말라. 아버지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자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 했으니 우리가 의뢰할 것은 양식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약속, 그죠? 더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더하여 주시겠다는 바로 우리 하나님, 그분을 우리가 의뢰하며 살아야 될 텐데요. 불행하게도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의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손에 소유된 어떤 소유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 자꾸만 이런 것을 의뢰하는 어리석은 상태에 빠질 때가 많다는 거죠.
이런 의뢰함은요, 우리가 거룩한 부자나 또한 청지기적인 자본주의 그런 어떤 삶이 아니라 바알을 따라 살아가는, 물질과 풍요의 신인 바알을 따라 살고자 하는 그런 의뢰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모세가 40일 동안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으려 올라갔을 때 그들이 모세가 보이지 않으니까 그들이 의뢰하는 하나님, 의뢰하는 모세가 아니라 당장 우리를 이끌어갈 수 있는 의뢰하는 어떤 것, 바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 앞에 춤을 추며 경배를 했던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쉽게 의뢰하는 것이 조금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이 이스라엘 나라에 이런 재앙이 왜 왔느냐, 전염병과 기근으로 왜 멸망을 당하느냐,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 말씀을 의뢰해야 되는데 자꾸 우리는 다른 것, 때로는 나의 능력이요 나의 자존심을 심지어는 의뢰하고, 때로는 나의 소유된 어떤 소유들을 의뢰하고, 재산을 의뢰하고, 건강을 의뢰하고, 하나님 한 번만 콧김을 부시기만 해도 다 날아가 버릴 것들인데 이렇게 의뢰할 수 없는 것을 의뢰하며 살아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가 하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 양식을 끊겠다 했는데 우리가 육신의 양식은 의뢰하는데 영의 양식은 얼마나 의뢰하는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오리지널 노멀로 돌아가야 이 시대를 극복할 수 있는데 자꾸만 new normal, 세상이 그냥 변화를 일으키는 어떤 그 변화를 따라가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변화를 무시할 수는 없지만요, 그 본질은 결코 바뀌지 않는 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오리지널 노멀을 따라 사는 것이, 그것을 의뢰하는 것이 이러한 염병과 전염병과 기근에서 우리를 건지는 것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금 내가 진정 무엇을 의뢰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의뢰하고 있는가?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의뢰하고 있는가? 하나님 나에게 보여주신 그 비전을 의뢰하고 있는가? 의뢰할 것을 의뢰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할 때 제게 크게 또 와서 부딪혔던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는 바로 성소라는 단어였습니다. 성소. 오늘 본문 11절 말씀에 보면 이 성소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11절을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일로 내 성소를 더럽혔은즉 나도 너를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미약하게 하리니. 아멘. 이스라엘에게 이런 재앙이 닥치고 전염병이 닥치고 전쟁의 칼날 속에 죽음을 당하고 흩어지게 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소를 더럽혔다는 거예요. 성소를 더럽혔다. 저는 본문을 묵상할 때 옛날 추억이 떠오르더라고요. 저희 교회가 2008년 2월에 성전을 건축하고 새 성전으로 이사를 들어왔어요. 그때 이제 모든 것을 정리하고 셋업을 하고 이런 과정에 이 본당에 카펫을 쫙 깔고 이 강대상에 카펫을, 붉은 카펫을 쫙 깔았어요. 깔고 난 뒤에 뭘 해야 될까요? vacuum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때 제가 부목사 시절이었습니다. 그때가 2008년도에. 그때 제가 깔고 난 뒤에 제일 먼저 이 제단에서 열심히 vacuum을 했어요. 이 제단을 축복해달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이 성소 또 특히 제단을 vacuum을 했어요. 이 성소는 거룩한 곳입니다. 이 성소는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아야 될 곳입니다. 우리 교회 자랑 중에 하나가 성가대가 뒤에 앉잖아요. 또 목회 설교하는 저도 마찬가지고 순서가 끝나면 다 밑으로 내려가서 앉습니다. 성가대도 밑에 내려가서 앉습니다. 저도 혹시 사회를 보면 밑에 내려가서 앉습니다. 이 자리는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영광된 자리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안타깝게 에스겔 10장 말씀 보면요, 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소, 영광스러운 성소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동쪽 문을 통해서 빠져서 이렇게 공중으로 올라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성소에 함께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더럽혀진 성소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동문 쪽을, 성소 동문 쪽을 향해서 빠져나가 올라가는, 영광이 떠나가는 모습이 에스겔 10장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왜 이 성소에 떠나갔습니까? 이 성소가 더럽혀졌기 때문입니다. 무엇으로 성소가 더럽혀졌습니까? 오늘 11절 말씀 보니까 모든 미운 물건, 곧 우상이 이 성소에 있었던 거예요. 또 어떤 일요? 가증한 일, 하나님 보실 때 영광이 되지 않고 가증한 일, 이런 것이 이 성전에 가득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또 우리 UMC 교회는 어떻습니까? 정말 가증한 일이 가득하지는 않습니까? 이 눈에 보이는 성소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의 성소는 어떻습니까? 각 사람 심령에 모셔둔 성소는 어떻습니까? 그 성소는 더럽혀지지 않았습니까? 미운 물건이 그 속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가증한 일로 가득 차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에스겔서 말씀 후반부를 보시면요, 에스겔이 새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환상을 봅니다. 그 새 예루살렘 성전의 치수를 재는 이야기들이 구체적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요, 특별한 게 하나 있습니다. 과거의 성소는요, 벽 두께가 많아야 15cm, 20cm 정도 두께입니다. 오늘날 우리 집들도 막 두꺼워야 20cm, 정말 두꺼우면 30cm 정도로 그냥 두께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새 예루살렘 성전의 측량한 측량은 어떻게 되었느냐?
벽 두께가요, 작으면 3m, 넓으면 5m. 그 두께가 3m에서 5m, 비정상적으로 성소의 성벽의 두께, 심지어 문지기와 문지기들이 있는 문지기 방 사이, 그 방과 방 사이 두께도 3m, 5m가 돼요. 비정상적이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성전벽이 다 두꺼운가? 비정상적으로 두꺼운가? 거룩한 것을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마음이 표현되어 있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거룩이 성소에 가득해야 되는데 이 성소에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이 함께할 수 없도록 가증한 일, 모든 미운 물건이 가득 차 있어서, 그래서 여호와 영광이 에스겔 10장에 떠나가게 장면이 나오고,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되고 난 뒤에는 에스겔 37장 말씀을 보면은 다시 여호와 영광이 성전 동쪽 문을 통해서 다시 돌아와서 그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빛이 가득한 그런 장면이 묘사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이 성소를 깨끗하게 정결하게 가꿔야 됩니다. 우리 심령의 성소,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의 교회의 성소, 이 성소를 깨끗하게 다듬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11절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이 성소를 너희가 아끼지 않고 더럽혔기 때문에 나도 너희를 아끼지 않겠다. 너희의 마음의 성소, 너희가 섬기는 하나님의 제단, 이 성소를 소중하게 아끼지 아니했기 때문에, 그래서 더럽혔기 때문에 나도 너를 아끼지 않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성소, 또 내 심령의 그 성소를 소중하게 아껴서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여서 하나님께서 모든 염병을 물리쳐 주시고 모든 사망의 그늘에서 칼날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귀한 회복과 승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자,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의뢰하고 하나님의 성소를 거룩하게 하셔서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 또 우리 믿음의 삶이 승리하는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겸손함으로 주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과 같이 하나님만을 의뢰하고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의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 하나님 허락하신 성소를 소중히 거룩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염병에서 기근에서 또 사망의 칼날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 영광 돌린 하루, 승리한 하루로 삼으실 줄 믿사옵고 우리의 구세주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